간단하게 시킨 건데.
아니 분명히 나한테 간단하게 시켜놓을게라고 전화 통화할 때, 아, 나 오봉집 먹어보고 싶었는데 진짜.
어. 쿠팡이츠랑. 아, 너 오봉집 먹고 싶었는데 혼자 못 먹잖아. 내가 그걸 머릿속에 계속 생각하다가 잘 됐다. 그냥 맛 좀 보자 이렇게 시킨 거야. 아니 간단하게 오징어 제육볶음을 먹으려다가 아 국물이 조개탕 아 먹으면 좋지 하다가 쟁반막국수 하나 가, 어, 하다가 주먹밥이라 지금 어? 뭐가 많이 온 것 같아.
밥을 많이 시켜, 그러니까 기본으로 오는데 언니가 추가한 거 아닐까요? 밥이 이게 다 밥 아니에요?
이 미쳤나봐. 아 이거 잘못됐네 또.
<laughs> 밥만 좋아. 거의 이 정도면 십 인분 아니에요?
망했다. 아 이거 망했어.
<laughs> 이것도 밥이죠?
아 거짓말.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나는 이게 다야? 이렇게 시켰어.
공깃밥 세 개가 나온 건데,
공기밥 세 개. 어, 세 개. 아니 세 개 시켰어 그거는 내가.
아, 뭐 이게 두 개가 나온 거고 세 개를 시켰고 그다음에 주먹밥을 또 추가하신 거니까.
공깃밥에 그 오해가 있었네. 오봉집 먹고 싶은 마음에 마음이 급했다만 조개탕도 저기
우리 집 몇 명이 먹는 거죠?
열두 명이야.
이거 밥 하나씩 지-, 각자 집에 가서 가져서.
갈 때 답례품처럼 가져가.
어, 답례품처럼. 한 입만 지금 지금 이거죠?
레이드를 하신.
들기름 나요, 들기름.
음, 음.
장갑 다 버렸나?
아니 여기 하나.
맛있어. 들기름 엄청 넣었어.
어, 이거 얘랑 얘 맛이.
진짜 양꺼퍼들. 이게 몇 인분이에요, 얘는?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조개탕이었어.
냄새가 향이 음 맛있네요, 국물이.
폭삭 속았수다를 보면 오징어가 좀 땡겨요.
분명히 빙의 되셨나 봐요.
오징어를 좋아해서 아빠가 오징어를 막 보고.
오늘의 식사 총평은 어떠셨나요?
아, 오봉집이 왜 체인점이 많은지 알겠네요.
음.
대중적이고 그리고 지금 내가 순한 맛도 시켰잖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되게 조화롭네요.
음.
아니 그 조개탕 내가 최근래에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최고지?
음, 음.
같아요.
어, 해감이 잘 돼 있어.
제육이랑 오징어가 메인인데 내가 볼 때는 조개가 메인인 것 같은데?
조개 양이에요.
아니지, 너희 제육떡볶이 이 인분이 일단. 이건 나의 고등어 구이. 너희는 제육을 먹어라.
음.
난 고등어 구이를 먹어.
아,
순두부찌개, 김치, 나물. 나 나물 소스 너무 좋아.
음.
내가 정말 귀한 거 주, 내놓은 거야 이거.
베껴 먹는 거.
발.
아우, 조심, 조심, 조심. 이러다 쓰러지지.
손잡이를 이때.
네. 그래서 밥을 섣불리 못 듣겠어요.
응. 응, 응.
음. 고등어에 오메가쓰리가 많대나?
응.
야, 내가 너한테 정말 특별하게 하나 줄까?
음?
뭐야?
응.
이게 뭐예요?
센서 지나가서 새벽에 화장실 들어가는 길이 자다 일어나면 좀 안 때리면.
아.
건자지, 응.
그리고 붙일 수 있어, 벽에.
어.
원하는 데다가.
그럼 언니 이거
음.
가져갈래? 붙일 데 있어?
저는 안방에 화장실이 있어서 괜찮은 거 같아요.
음.
아, 필요 없네.
<laughs>
너는 자세 이마에 붙이고 다녀, 집에 갈 때. <laughs> 그게 아니라 안방에 화장실이 있어서 아, 화장실 들어가면 불을 켜잖아.
맞아.
음. 그리고 안 끄고 좋아.
변기에 불을 안 켜면 되는 거야. 은은하게 불 들어오면 괜찮은데, 변기 뒤에.
그러면 하나 가져가 볼까요?
삼천 원이야 뭐.
아, 요즘 그 오크 소주 유행하는 그건가 보다.
저렇게가 저렇게 생겼.
소주 지금 이거 담근 지 얼마 안 된 거야 지금.
어, 근데 어, 약간 위스키 색깔이 나.
그 색깔이 벌써 변했네?
되게 재밌지.
그게 뭐예요?
아, 향 맡아. 소주를 여기다 담가.
소주를 담가놓으면 오크,
색이 왜 이래요?
이제 이거 두 달 있다 먹어야 되는데 지금 소주가 없어서 이거
오크 숙성시킨 거. 어.
근데 살짝 그 조금 달아요.
오크
자, 어, 어.
먹어보자. 떨린다 이거는 좀 기대된다.
음.
나는 어제 지금 내가 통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괜찮은 거니?
어. 근데 약간 미지근해서 그렇지. 얼음을 한 방울 딱 넣어서
아, 이것도 씨앗이 안 될 거. 진짜 한 번만 먹으면 안 돼? 아니 왜냐면 술 맛이 아니라 이 나는 오크 향이 있어.
느낌만.
너무 신기한 맛이 나요.
아, 그니까, 아, 그거 원래 그냥
나무 맛이 나는데요?
<laughs> 진짜 얘 말대로 그냥 오크 맛이 나. <laughs> 쌩이야 이거 어떡하지?
숙성 일 일차는 안 됐던 걸로.
오늘, 오늘 며칠이야? 오늘 이십이지. 우리의 밥이 오고 있다. 계란 좀 삶아서 냉면에 토핑해서 먹을게요.
네. 음! 맛있겠다. 분주한 로미 엄마.
봐봐.
식사 다 하셨어요, 밥이는?
봐봐. 다 먹었어, 지금.
로미가 꼭 먹어야 되는 게 신장 때문에 이걸 먹는데 여기 또 완두콩이 들어있어.
그거 다 발라줘야 되는 거잖아.
이거 빼줘야 돼. 기다려.
어, 거치는 호흡, 거치는 호흡 막.
오, 언니 너무, 어,
냉면에 넣어 먹기 맛있겠다.
너무 맛있는 만두다.
너무 맛있게 됐네. 음. 음.
약간 서울 김치야 완전.
음. 미나리 넣은 거 정말 맛있다.
음.
음. 음.
다 색소래요 막 이러면서 막.
지금 뒤에 바비가 혀를 날름거리며
어디서?
<laughs> 뒤에서 뒤에서.
언니 뒤에서
음.
지켜보고 있다.
오늘 만두 속도 되게 좋다.
응, 응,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응.
천천히 먹어야지.
왜 자꾸 언니?
자, 자꾸 암시를 거는 체면을 거는.
너무 빨리 먹으면 너무 빨리 배불러.
아, 체할까봐의 문제가 아니고 빨리 배부를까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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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평화가 깃든 맛이야. 또 밥 먹다가 또 면, 면치기. 천천히 먹어야 돼.
근데 쉬지 않으셨던 것 같던데.
아니 한 입 먹고 천천히 먹어야 돼 계속 난 스스로에게 하는 말.
응.
아, 드디어 이제 냉면 먹는 계절이 됐다는 느낌이.
난 계속 먹고 있었는데.
예.
나 강설만으로서 봤다는 사람 되게 많아.
어딨냐고 막 강성만하고 했다는 얘기.
강설만원. 근데 이게 발레를 하고 나면 막 열나고 더워가지고.
시원한 게 땡김이 있죠.
아, 시원한 거.
음. 오늘 이렇게 훈훈하게 저녁으로 마무리하고 일찍 잘 수 있겠군요.
음.
음. 오늘 만두 속도 되게 좋다.